예를 들면은 이런 상황에서 뭐 육천칠백오십 원 부근 이런 때쯤에 잘 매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상승이 쫙 나오고 뭐 잠깐 눌렸다가 뭐 이렇게 또 추가 상승이 나오는 것 같은 이런 흐름이 만들어질 때 이상적으로만 놓고 본다면 여기서 사서 팔고 사고 팔고 뭐 이런 것들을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요 짧은 구간에서도 제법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어, 잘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이렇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하다 보면은 어떤 시점에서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렇게 내가 산 가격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시점에 소위 말하는 뭐 손절을 하든 아니면 쫄려서 팔든 하면서 이제 매도를 하게 되잖아요. 그럼 그렇게 매도를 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 이런 흐름이 만들어질 때 이런 거를 다시 먹기가 참 어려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도하고 올라갈 때 다시 사고 뭐 그런 식으로 기술적으로 얘기하면은 이게 너무나도 쉽게 들리는 얘기인 건 저도 아는데, 그런데 아는 것과 무관하게 물량을 지키는 게 너무 어려워요, 사실. 그래서 어, 개미털기라는 말이 있는 거고, 물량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개미들이 그렇게 여러 가지 정보를 교환하는 거거든요. 근데 아무리 정보가 많아도 그럴듯하게 내가 이 기업에 가치를 부여해놔도 막상 마이너스가 되고 그 마이너스를 내 눈으로 보고 내 계좌에 찍히고 그러는 거를 보면은 그걸 그냥 들고 있기가 어렵거든요. 그리고 들고 있는다고 그게 등산은 아니죠. 이 분기점이 되는 시점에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고 이렇게 쭉 기고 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고 이런 게 만들어지면 버텼다가 이런 꼴이 나는 거기 때문에 손절을 해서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것도 어렵고 물량을 잘 지켜서 수익을 온전히 먹는 것도 어려워지는 그런 시점을 되게 자주 맞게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이후에 이런 상승들 칠천 원 정도를 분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매수를 해서 이 아래 구간에서 털렸던 사람은 위에 상승 구간을 다 놓치게 되는 거고요. 뭐 이거만 해도 이제 몇십 프로 수익이긴 한데 여기서 끝나지 않죠. 여기에서도 이렇게 또 털어주는 그런 구간들이 이제 있고 계속 이런 게 있어요. 불안불안하게 만드는 이 모든 것들을 잘 견뎌내서 내가 물량을 들고 있어야 그 이후에 오는 또 추가적인 상승, 만 칠천사백 원까지 상승을 했었거든요. 막상 여기까지 올라온 거 보면은 여기서 만약에 다 팔았다고 하면은 이 시점에 가서 어떤 생각이 들겠냐는 거죠. 아, 내가 못 들고 있었네. 나 되게 잘 샀었는데 내가 너무 성급했구나. 내가 너무 쫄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점에서는 우리의 선택은 두 가지예요. 그냥 아, 이런 거는 내 거 아니야. 이거라도 만족할래 라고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은 버리겠어. 나는 그냥 내가 먹을 수 있는 정도, 나는 그냥 털리면 털리는 대로 만족하겠어 라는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이거를 뭔가를 극복을 하고 이 추가적인 상승분까지 이 끝까지 다 먹지 못하더라도 먹을 수 있게끔 뭔가를 해야 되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여기 앞에서 만족을 하는 거는 주식에서 좋은 선택은 아니에요. 물론 이거라도 해서 수익이라도 챙길 수 있으면 손실만 보는 것보다는 낫지만 이러려고 주식하는 게 아닌 건 맞거든요. 결국에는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내 물량을 잘 지키면서 최대한 상승분을 먹어야 돼요. 근데 끝까지 먹자는 얘기는 아니더라도 내가 능동적으로 좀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능력치를 본인이 좀 기를 필요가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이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능력치가 길러질 것인가? 내가 어떻게 물량을 잘 지킬 수 있을 것인가? 이거를 좀 생각을 해볼 텐데, 좀 생각해 볼 거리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 물량을 지킨다라는 그 상황 설정에 우리가 고민이 여러 가지가 들어요. 아까 말했듯이 이거 내가 물량 지킨다고 들고 있다가 떨어지면은 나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존버도 마냥 쉬운 게 아닌데, 그런 생각을 하는 시점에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유리한지 제가 이 사고 실험의 일종으로 좀 시뮬레이션을 좀 돌려보면서 여러분들께 팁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 물량을 지킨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 존버라는 말로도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버텨야 됩니다. 하차하지 않고 어떻게든 버티는 게 필요해요. 그러면은 이 물량을 지킨다라는 말의 이면에는 어떻게든 간에 존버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 얘기를 제가 굳이 왜 하냐? 존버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너무 많아요. 이런 구간, 여기 음봉 나오고 여기 장대 음봉 나오고 이런 거 나올 때 손절해야 된다. 보합에서라도 마무리를 해야 된다. 이런 시그널은 무조건 손절 구간이다. 또 많이들 이제 판단하는 요소가 이 노란색 이십 일 이평선 뭐 이런 거잖아요. 이 황금선을 깼으므로 그냥 매도해야 된다. 그렇게 따지면 여기 매도할 때 너무 많거든요. 뭐 다 매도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매도하고 이평선 올라가면은 다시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그러면서 불필요한 손절만 계속 강요하게 된다는 거죠. 어떻게든 존버라는 개념이 좀 탑재는 돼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는 좀 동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존버를 하더라도 마냥 존버하냐? 무조건 존버하냐? 이렇게 놓고 보면 이게 쉽지 않은 얘기죠. 왜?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하면서 존버를 해야 되잖아요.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하는 존버는 뭘까? 이 고민을 한번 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딱 고민을 하면은 몇 가지 생각의 길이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 케이스가 어떤 생각을 하냐. 자, 그러니까 이게 눌림목인지 대세 하락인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 너가 기술적으로 그런 걸 배워야 돼. 여기는 눌림목이 안 됐죠. 대세 하락으로 이렇게 접어든 거잖아요. 여기도 눌림목은 안 됐죠. 그런데 이런 것들, 여기는 눌림목이죠. 여기도 눌림목이죠. 여기 이런 데는 눌림목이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과 이런 부분의 차이점을 네가 알아야 돼. 그것은 뭐 이평선이 정배열이고, 그리고 뭐 거래량이 어떻고 뭐 이런 것들, 이런 얘기들. 근데 이게 정말 말 그대로 결과론적인 얘기입니다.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코로나 이전에 몇 년 동안의 기간이 참 괴로웠어요. 국내 주식시장이. 그 시기에 이 정도 차트 흐름은 정말 기본이었거든요. 대부분의 종목들은 이랬어요. 이런 흐름에서 어, 그거를 뭐 눌림목이냐 아니냐 그걸 맞추고 있다라는 거는 그 이미 주식이 거의 완성되어 있는 사람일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거 다 제쳐두고 그래 눌림목이냐 아니냐 이걸 구분해서 그거 하나로 주식을 잘하려고 한다면, 그걸로 존버를 잘하려고 한다면 너무 살얼음판 같은 길인 거죠. 정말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는 접근 안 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어느 정도 공부는 할 필요가 있고 어느 정도 적용은 할 수 있지만 그게 효율적으로 하락을 대비한 존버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될 수 없다. 이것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럼 다음으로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적당한 데서 손절을 했어야지. 그리고 손절했다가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존버해야지. 이거는 똑같아요. 주식은 예측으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예측을 통해서 내가 행동을 결정을 해 나가지만 그 예측이 틀릴 수가 있어요. 근데 보세요. 떨어질 것 같으면 손절해야지라고 하는 순간 내 행동은 끝이 나잖아요. 손절로 그냥 끝이 나는 상황이에요. 그 뒤가 없어요. 다시 재매수? 재매수할 때 이미 더 높은 가격으로 사게 될 텐데, 그리고 나서 다시 떨어지면 다시 손절? 이게 의미 없는 홀짝 같은 거라는 거를 이해를 하게 됩니다. 하다 보면 알게 돼요. 아, 이거 맞출 수 없는 거구나. 아무리 공부해도 이거 안 되는구나. 이거 알게 돼요. 이제 세 번째로 생각을 하는 게, 야, 그러니까는 좋은 주식을 골라야 돼. 야, 이런 신송홀딩스 같은 이런 개잡주 같은 거, 이런 게 아니라 지금도 보면은 대세 상승을 쭉 하는 그런 종목들 얼마나 많냐. 그런 걸 골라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좋은 종목을 고른다라는 거는 물론 실적이 좋고 어이없게 세력의 농간에 놀아나면서 개미에게 피해를 입힐 만한 그런 주식이 아닌 거를 구분하는 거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지만, 이게 앞으로 계속 올라? 나에게 이 버티는 데 있어서 괴로운 포인트를 주지 않을 그런 주식 없나? 계속 상승만 하는 그런 주식 없나? 이런 관점으로 보기 시작하면은 그거는 너무 본인의 능력, 인간의 능력을 벗어난 걸 하려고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제가 세 가지를 얘기했지만 이 세 가지가 다 되게 비슷한 패턴이에요. 맞추려고 하는 거. 아, 여기가 눌림목이야? 여기가 그냥 하락의 연속이야? 아, 그러니까 손절해? 그러니까 존버해? 아, 이 주식이나 저 주식이나 그 주식이 뭐가 더 좋은지는 얘는 계속 오를 거니까, 얘는 그렇게 힘들릴 거니까, 얘는 좀 별로니까. 이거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굳이 이렇게 여러 번 말하는 거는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합니다. 이 생각했다가 저 생각했다가 이거 아닌가? 저 생각이 맞나? 그러면서 왔다 갔다 해요. 자, 일단은 제가 이거를 물량을 지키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한 거잖아요. 하락할 때나 상승할 때나 제일 원칙은요, 물량을 지킨다를 실천해야 됩니다. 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예를 들면 천만 원으로 매매를 하는데 천만 원 샀다 천만 원 팔고 천만 원 샀다 천만 원 팔면 내가 천만 원을 파는 순간 다시 천만 원어치 사기 전까지 물량을 보유하지 않는 구간이 생기잖아요. 그거는 물량을 보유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돼요. 일단은 물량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근데 물량을 지킬 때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한다고 해서 천만 원을 그대로 다 지키는 게 아니라 일부 물량이라도 지켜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이 현금의 일부를 이용해서 다시 주식을 조금 사기도 하고 조금 팔기도 하고 그러면서 내가 보유하는 물량을 조금 줄였다가 늘렸다가 이런 것들을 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 써야 되는 게 뭐냐면 가장 큰 리스크인 내 매수 가격을 컨트롤을 해 나가야 돼요. 만약에 내가 한 오천 원 부근에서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믿음을 가질 수 있죠. 이 주식은 상승할 거야. 나는 보유할 거야. 물량을 보유할 거야. 그래서 계속 가만히 있으면은 그러면 그건 존버입니다. 근데 이 시점에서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한다는 거는 여기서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는 와중에 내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조금이라도 늘리고 줄이고 하면서 부분적으로 매수와 매도를 해나가면서 내 매수 평단 가격을 사천오백 원 미만으로 떨어뜨리기도 하고 사천 원에 가깝게 붙이기도 하고 때로는 뭐 사천오백 원 이상으로 올리되 수익을 실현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약간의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이 구간만 놓고 보겠습니다. 자, 사고팔구, 사고팔구, 사고팔구. 여기서 예를 들면은 백만 원 사고 백만 원 팔고 백만 원 사고 백만 원 팔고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잖아요. 금액을. 근데 기본적으로 내가 오백만 원 정도는 그냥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백만 원 사고 백만 원 팔고 백만 원 사고 백만 원 팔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기본적으로 내가 오백에서 육백 정도를 내 보유 물량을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내 물량을 지킬 수가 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일종의 수익도 실현을 시키면서 내 평단이 오천 원이라고 한다면 오천 원 밑에서 매수를 하면서 내 평단을 끌어낮출 수가 있는 거잖아요. 평단을 끌어낮추는 것 자체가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대비예요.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물을 타시는데 물타기만 계속해서 오백만 원 사고 육백만 원 사고 칠백만 원 사고 팔백만 원 사고 그런 식으로 해서 물타기 계속하면은 나중에 내 물량 다 썼을 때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대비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천만 원 다 산 거랑 똑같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예전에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무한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드는 거예요. 내 자금이 무한하게 무한하게 계속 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다면 매도를 쉬지 않고 좀 섞어가면서 매수 매도를 해줘야 돼요. 부분적으로. 근데 이게 제가 백만 원이라고 제가 얘기를, 예를 들었는데 이거를 십만 원씩 열 번 쪼개서 백만 원을 만들 수도 있겠죠. 만 원씩 백 번 쪼개서 백만 원을 매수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만 원씩 백 번 쪼개서 백만 원을 매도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두 개를 섞으면 만 원씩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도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를 하면서 막 컨트롤을 하면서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정도 사이 되는 보유 물량을 유지하면서 매 순간순간 매일매일 매수와 매도를 그렇게 계속 해나갈 수도 있겠죠. 사고팔고를 정말 되게 열심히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내 보유 물량은 한 오백만 원 정도를 지켜갈 수 있겠죠.
이게 존버와 대응이 적절히 미스된 예예요. 근데 이거를 좀 무리해서 하게 되면, 제가 만 원씩 이제 극단적으로 예를 들었는데, 만약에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무리한 금액으로 사고 팔고를 하게 되면은 그거는 진짜 그냥 천만 원 사고 천만 원 파는 거랑 거의 비슷한 형태로 그냥 사팔, 사팔이 되는 거고, 그런 경우에는 때로는 이제 손실 상황에서 매도를 하게 되면은 손절처럼 그냥 돼버려가지고 손실이 그냥 막 누적이 되면서 정신적 타격도 받게 되고 이 매매가 완전히 꼬이게 되는 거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섬세하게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많은 분들이 나 바빠, 나 직장인이야, 이런 생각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바쁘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안 해요. 이거는 내 팁이 아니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이건 정확하게 여러분들 팁이에요. 이렇게 해야 돼요. 바쁜 분이더라도 최대한 섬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배워야 되는 거고, 그런 여건을 마련을 해서 여기다가 적용을 시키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극단적으로 만 원이라고 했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섬세하게 오백만 원에서 오백십, 이십, 삼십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게 하는 그런 정도로. 자, 그런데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게, 제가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이런 식으로 내 보유 물량을 계속 유지하는 거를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로 매매를 하다 보면 내 보유 물량이 백만 원 정도에 불과할 때도 있을 거고 이백만 원일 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팔백만 원, 구백만 원일 때도 있을 거예요. 약간 이 중심점에서 되게 벗어난 만큼을 보유하고 있을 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상식적으로 언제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의 소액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일까요? 예를 들면은 이런 때, 어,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온 이후에 지금 음봉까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 시점에서 내가 생각을 해봤더니, 야, 근데 얘가 지금 뭐 되게 대단한 주식도 아닌데 이렇게 갈 수 있을까? 가더라도 막 한참 긴 다음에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고생시키고 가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 좀 들기 시작하면 이때는 내려놔야죠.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걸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이때도 약간의 그냥 욕심은 남았어. 그런데 아, 왠지 좀 부정적이야. 그럴 때 백만 원 정도 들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 앞서의 구간에서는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칠백만 원, 팔백만 원도 들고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 상황, 이 상황이라는 거는 나에게 주어진 기대 수익이 어느 정도 큰 상황인가, 그리고 또 이제 더불어서 리스크는 얼마나 큰 상황인가. 리스크라는 게 단순하게 가격적으로 볼 수는 없겠지만 이게 이만큼 떨어질 수 있느냐, 이만큼 떨어질 수 있느냐, 여기서는 리스크가 이만큼 높으니 어, 내가 많이 보유하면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특정 시점이 되면은, 이거는 아마 이 시점이 그래야 될 것 같긴 한데, 특정 시점이 되면은 야, 이거는 안 들고 있는 게 낫겠다. 이게 더 가든 안 가든 이거를 들고 있으면은 괜히 내가 꼬이겠다, 내 상황이 안 좋아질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 때 그때 전부 다 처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전부 매도를 한다는 거는 많은 분들이 어, 충분히 수익 냈을 때 혹은 되게 고점일 때, 그럴 때 전량 매도를 해야 되는 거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맞는 해석이지만 더 맞는 해석은 더 이상 들고 있으면 안 될 때, 그럴 때 매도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들고 있어도 되는 상황에서는 최대한 내 물량을 지키면서 거기서 부분적으로 매수 매도를 이어가면서 가격적인 리스크를 통제를 하고, 그걸 계속 해나가면서 수익도 계속 쌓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그냥 통제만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거 통제하다 보면 이런 상황에서 수익 굉장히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걸 하다가 특정 시점이 됐을 때는 야, 이걸 내가 지금 이걸 이어가면 너무 위험하다. 아니면 할 수는 있는데 좀 비효율적이다. 다른 종목에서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판단이 들었을 때 전부 매도를 하고 이거를 끝내는 거죠. 그리고 다시는 이 종목 안 쳐다봐도 되지만 다시 시간이 지났을 때 좋은 기회를 준다. 만약에 이런 상황 될 수 있잖아요. 좀 시간이 지났더니 어 여기까지 흘러왔네? 그러면 이때는 내가 한번 다시 컨트롤 해볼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면 여기서 다시 들어가서 이 이후의 상황을 만들어가면서 수익을 내도 되는 거예요. 그렇게 전량 매도의 순간에 정하는 거고, 그럼 매수를 부분 매수, 분매도가 아니라 좀 크게 크게 혹은 전체 풀매수, 천만 원이 있으면 천만 원 다 들어가는 거, 이런 거를 하는 거는 언제일까? 그거는 내가 더 이상 추가적으로 리스크 통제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을 때, 절호의 기회일 때 풀매수가 들어가는 게 좋겠죠? 그런데 그런 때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적어도 제가 제 판단이 들었을 때, 야, 지금은 풀매수다. 아무런 리스크 관리 안 해도 되는 정도로 정말 나에게 물반 고기반이 아니라 물고기로 그냥 온 온갖 호수가 다 가득 채워졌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적은 제가 적어도 주식하면서 판단한 적은 없었어요. 시간이 지나니까 야, 금융위기 때 그렇게 했었어야 되네. 코로나 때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 거였구나. 그거를 시간이 지나니까 알게 된 거지, 그 순간을 지날 때는 저도 솔직히 몰랐어요. 그 시점에서 야, 좀 리스크 높여서 좀 많이 매수할 필요 있겠다. 저가 매수하면 좋겠다. 그러는 정도는 되겠죠. 근데 그때도 굳이 풀매수에 대한 생각은 할 필요는 없다. 왜냐면 매수는 그냥 예를 들면 천만 원 사고 싶으면 백만 원씩 열 번 그냥 빠르게 사면 천만 원이 채워지는 거기 때문에 그냥 분할 매수로 또 얼마든지 풀매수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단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다가 나 이제는 이거 그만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판단을 잘 내리고 이제 마무리하는 것까지 했을 때 온전히 이제 매매 한 사이클이 끝나는 거기 때문에 그 지점까지 여러분들이 혼자서 잘 해내갈 자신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지금 주식을 그렇게 어설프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어, 저 그냥 사놓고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존버하고 있는데요. 혹은 더 떨어질 것 같아서 손절했어요. 그리고 다시 샀어요. 이거는 지금 말씀드렸던 물량을 지켜가는 것, 그러면서 리스크를 통제하는 것, 이거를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제가 지금 얘기했던 거랑 되게 다른 맥락의 주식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저는 제가 말하는 것만 정답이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적어도 여러분들이 물량을 능동적으로 지켜가고 리스크를 통제하면서 지켜가는 그 길에 어긋나는 거라면 그거는 저는 오답에 가까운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면 정말 굉장한 오답이거나, 그 부분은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제 내 물량을 지키는가? 상승할 때든 하락할 때든 어쨌든 물량은 지켜야 돼요. 이렇게 지켜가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계속 만들어내야 되고, 그리고 추가적인 하락도 방어를 해야 되는데, 그럴 때 무엇이 필요한 것인가 논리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봤고, 이 궤도에서 벗어난 것들, 뭐 좋은 주식, 가치가 있는 주식, 성장주 뭐 이런 것들은 다 부가적인 겁니다. 그 부가적인 거 그냥 잘 생각을 하되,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물량을 지켜주게 해주진 않는다. 한마디로 그게 여러분들 먹여 살리는 건 아니다.
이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지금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